1. 한국 방귀 하나만 끼면 벌레도 모여든다. 유사한 외국 속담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같은 종류의 새들은 함께 떼지어 날아다닌다. 2. 한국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다. 유사한 외국 속담 Let the cat out of the bag. 가방에서 고양이를 풀어놓다, 비밀을 누설하다. 3. 한국 말 한마디에 천냥 빚. 유사한 외국 속담 A word spoken is fast recalling. 한 번 말한 말은 돌이킬 수 없다. 4. 한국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유사한 외국 속담 A rumor goes in one ear and out many mouths. 소문은 한 귀로 들어가서 여러 입으로 나간다. 5. 한국 호랑이 굴에 가야 호랑이 새끼를 잡는다. 유사한 외국 속담 To catch a tiger cub, go into the tiger's den. 호랑이 새끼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라. 위험을 감수해야 성공한다. 6. 한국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유사한 외국 속담 As you sow, so shall you reap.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거둔다. 행동의 결과는 그에 따른다. 7. 한국 눈 감아주고 아가리 벌려준다. 유사한 외국 속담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너를 먹여주는 손을 물다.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 감사하지 않다. 8. 한국 길게 늘어진 물이 좋다. 유사한 외국 속담 Still waters run deep. 정적인 물이 깊다. 차분한 사람이 심오하다. 9. 한국 물에 빠진 사람이 빨리 배운다. 유사한 외국 속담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필요가 발명의 어머니. 어려운 상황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온다. 10. 한국 오싹하면서도 덤비는 게 남자다. 유사한 외국 속담 Fortune favors the bold. 운은 용기 있는 자에게 유리하다. 대담한 행동이 성공을 가져온다.